우리네 인생길엔 가시밭길도 꽃길도 있다. 가던 길을 잠시 멈춰 뒤를 돌아보니 걸어온 길도 모르듯 다시금 내달릴 앞길도 알 수가 없다. 하지만 알 수 없는 길이기에 희망을 새겨보고 기꺼이 또 즐겁게 인생길을 달릴 수 있는 건 아닐까? 오늘 울퉁불퉁 자갈길과 가시밭길을 헤치며 무소의 뿔처럼 행복한 인생길을 개척해 나가는 한 남자의 이야기를 만나본다. 그의 인생길에 대한 이야기에 우리의 이야기도 담아보면서. 네, 오늘은 인생의 뒤안길에서 선한 영향력을 전하고 계시는 인생 선배를 만나보는 날인데요. 저도 어떤 분인지 매우 설레는 마음입니다. 이렇게 사계절이 있다는 것, 그리고 또 마음껏 즐길 수 있다는 게 참 행복한 일인 것 같은데요. 추운 겨울을 이겨내고 싹을 피우는 자연을 보면서 우리의 인생도 차디찬 겨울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화창한 봄도 그리고 열정적인 여름도 다가오고 있다는 희망을 갖게 됩니다. 자, 오늘은 바로 이 시대의 희망의 아이콘이라고 하는 분을 만나 뵙게 될 텐데 바로 이곳에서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분인지 지금 바로 만나보도록 할게요. 흔히들 인생을 한 편의 드라마, NG 없는 생방송이라 표현한다. 각자가 주인공이 되어 펼쳐가는 인생 드라마에는 제각각 다양한 사연들로 굴곡진 한 편의 역사가 펼쳐지기 마련. K-발명가 유쾌한 남종현 회장의 인생에는 과연 어떤 스토리가 담겨 있을지 지금 함께 만나보자. 네, 인생 후배 김태린이 찾은 오늘의 인생 선배는 주식회사 그래미 남종현 회장님이십니다. 회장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진짜 지금 이렇게 뵈니까 제가 CF에서만 뵀었는데요. 굉장히 유쾌한 분이신 것 같아요. 제 예상대로.
아, 그래요?
네.
<laughs> 저야 뭐 원래 재미있게 사는 사람입니다.
<laughs>
네.
네.
아, 회장님 고향이 충북 진천이라고 들었는데요.
네네.
태어나신 해가 1944년도면 해방을 1년 앞둔 해였고, 그리고 또 50년에는 6.25가 있었잖아요. 아, 그때 그 시절 얘기 좀 해주세요, 회장님.
7살 때 6.25 전쟁이 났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 우리 가족들이 어머니 또 작은 어머니가 아이를 낳아서 피난 마차를 타고 저 충북 부안까지 피난을 갔어요.
음.
저희 할아버지는 항상 전쟁이 난다. 그래서 항상 집에 갱엿을 고아서 보관하고 전쟁이 나면 이걸 갖고 반드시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항상 한 해도 건너지 않고 갱엿을 고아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부안까지 피난을 가서 그 갱엿을 팔던 그런 그 시절도 있었죠.
어.
이후 3.15 부정선거도 있었고 4.19 혁명이 나고 5.16 군사혁명이 나서 우리나라가 이렇게 지금 부강한 나라가 됐죠. 그 당시 제 나이가 16살 때 저희 아버지가 하늘나라로 가셨습니다.
음. 어.
그래서 지 식구가 전부 16식구인데 어린 나이에 그 16식구를 먹여 살리기 위한 노력도 대단히 참 고등학생이 그런 것을 한다는 게 아마 저는 최선을 다해서 이 세상을 출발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네. 아, 그 시절 굉장히 가난했었으니까.
네, 그렇죠. 16살에 이 세파와 싸워서 그 수많은 사람들을 이기고 제가 당당히 저희 가정을 일으킬 수 있었던 것은 제가 그만큼 능력이 있었던 게 아니라 강인하고 투철하고 또 생활에 대한 그 신념이 뚜렷했기 때문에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음. 네. 왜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훌륭한 재상에는 훌륭한 어머니가 있다라는 말이 있는데 지금 회장님 모습을 뵈니까 어머님이 어떤 분이신지 좀 궁금해요. 어머님은 어떤 분이셨는지.
우리 어머니 정말 홀로 팔남매를 키워주시고 또 그 팔남매를 가르치시고 먹여 살려주시느라고 정말로 자갈밭 같은 밭에서 해가 넘어갈 때까지 일하시면서 그 봉사하신 그 마음이 지금도 참 모든 사람들에게 뜨거운 그 눈물을 보일 수 있을 만큼 우리 어머니는 자랑스러웠습니다.
예. 음. 음.
한순간도 그 어린 팔남매를 키우기 위해서 정말로 꾸준히 노력하신 그 보살 같은 마음, 저는 우리 어머니가 이 세상에서 가장 자랑스러운 어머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회장님은 어떤 부모이신가요? 회장님의 교육관 같은 거 있으세요?
저도 굉장히 엄합니다. 저는 엄해서 자식들에게 일하지 않으면 먹지 마라. 모든 사람들이 평생의 기회는 세 번이 온다 그러는데 저는 그 세 번 온다는 기회는 누구에게도 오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기회는 항상 온다. 그 항상 오는 기회를 본인이 무능하고 또 부지런하지 않고 또 일하지 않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기회를 못 잡는 것뿐이지 기회는 세 번 오는 게 아니라 여러 번 우리한테 온다. 그래서 저는 항상 얘기를 합니다. 우리 자식들도 백마디 말보다 한 번의 실천, 경험, 그것이 자기네들이 참말로 살아가는 인생의 교과서이고 교훈이고 앞으로 그렇게 교육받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자식들에도 엄하게 가르친 부모가 자식들에게 효도를 볼 수 있습니다.
그쵸.
우리가 치마 끝에서 떨어지는 물을 보면 압니다. 치마 끝에서 떨어지는 물은 항상 그 자리를 뚫어서 바위도 뚫잖아요. 불효한 자식은 똑같이 불효를 하고 효도한 자식은 반드시 그렇게 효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렵게 이제 유년 시절 보내셨다고 했는데 누구보다 또 의지가 강하셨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 회장님이 1962년도에 자원 입대를 하셨다고요.
그 당시에는 매일 학생들 데모와 파업으로 풍전등화 같은 나라에서 군사혁명이 났고, 그때 저는 군에 입대를 해서 18살에 처음으로 군에를 간 사람이 아마 대한민국의 저 하나뿐일 겁니다.
아, 일찍 하셨네요.
그래서 정말 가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탈영병들, 뭐 또 그 병역 기피자들이 5.16 군사혁명 나고서 다 붙잡혀와 있었어요. 그래서 정말 자기 이름도 못 쓰는 사람들까지 같이 군대 생활을 했습니다. 제가 수많은 사람들에게 편지도 대필해주고 그 사람들에게 대한 그 정말 어려운 일도 많이 도와주고 그랬지요.
일제강점기와 전쟁, 그리고 분단과 혼란. 역사의 격동기 속의 굶주림과 피폐함은 전후 세대들에게 어쩌면 인내와 강인함을 키워줬을지 모른다. 그리고 차디찬 겨울을 보내고서야 드디어 한 움큼 싹을 틔우는 봄날의 자연처럼 국민소득 3만 불 시대, 세계 10위권이라는 부강한 대한민국을 꽃피울 수 있었을 것이다.
강철 같은 의지와 뚝심으로 지금의 대한민국을 만들어온 우리의 인생 선배들. 그들에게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전해본다. 우리 회장님 여러 가지 이제 수식어가 있는데 그 다양한 수식어들 중에서 단연 최고는 K 발명왕, 예, 이 수식어인 것 같아요. 발명을 하게 된 계기가 있으셨어요?
세상은 발명으로부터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 발명하지 않는 사람은 사실은 밥도 먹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숟갈을 드는 그 수저 하나도 다 발명품 아니겠습니까?
네.
우리가 발명하면 엄청 어렵게 생각하는데 발명은 종이에 펜으로 구멍을 하나 뚫는 것도 발명입니다. 이게 발명이고 이 발명을 해야만이 대한민국이 잘 살아갈 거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대한민국의 청소년들을 위해서 청소년 그래미 어워드를 만들어서 경진대회를 지금 21년째 시행하고 있고, 우리 발명가들이 어렵게 살잖아요.
네.
그들을 돕기 위해서 11년째 대평 남종현 발명문화대상을 만들어서 대상을 받는 사람들에게는 1,000만 원을, 그냥 발명상을 받는 사람에게는 300만 원씩을 줘서 발명가들이 발명가로서의 긍지를 지니고 자기 사업에 또 자기 업무에 자기 일에 충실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고 있습니다.
와. <laughs> 네. 아, 회장님의 첫 발명품이 뭐였죠?
저는 전자부품 중에 크리스탈 유닛이라는 걸 발명을 해가지고 원격 조종을 할 수 있는 그런 것을 발명했었죠.
네. 아.
그런데 전자제품은 일본과 게임이 안 되기 때문에 포기를 하고 제가 이제 식품으로 반드시 전 세계를 한번 제패해 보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전 세계 발명대회에 가서 많은 그랑프리를 타고 금메달을 따오고, 그래서 김포공항에 들어올 때마다 많은 매스컴에서 찬사를 보내주고 많은 프랑카드를 걸고 당당히 대한민국의 발명가로서 세계에 널리 알려진 발명가이기도 합니다.
아. 네. 네, 그 식품 중에서는 그러면 발명을 처음 하신 게 그 천연 양념?
네, 양념이죠.
그건가요? 아, 예.
왜냐하면 우리가 먹고 있는 미원 아니면 아지노모토 하는 일본제 제품보다 어떻게 하면 한국적인 맛을 낼 수 있는, 최고의 맛을 낼 수 있는 그런 상품을 한번 좀 만들어 보자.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최초로 세계 무대에 가서 그걸 갖고 금상도 타고 또 많은 세계 사람들이 고기와 생선의 냄새를 말끔히 없애주면서 맛과 향을 기가 막히게 만들어주는 이런 거를 만들어냈지요.
네. 야, 진짜 대단하세요.
정말 대단했습니다. 그래서 스위스 발명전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고기의 맛을 이렇게 천연적으로 바꿀 수 있다는 게 이게 대한민국 발명가에 의해서 이루어졌다고 아주 대대적인 찬사를 보내주기도 했습니다.
네. 또 회장님 하면은 우리 한국인의 또 숙취를 해소하는데 <laughs> 한몫하셨잖아요.
네.
아, 숙취 해소 음료를 만들게 된 또 계기가 궁금합니다.
처음에 만들 때는 제 동생이 간을 앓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생사를 가누고 있을 때 어떻게 하면 간을 회복할 수 있을까라는 그 연구를 하다가 오리나무가 간의 화기를 없애준다는 것을 문헌에서 보고 어떻게 하면 이 동생을 살릴까 노력하다가 나중에는 그 독성을 없애는 그것이 너무 좋아서 그러면 술을 먹는 사람들이 간이 나빠지는 것을 막을 수는 없을까 해서 제가 숙취해소 연구에 이제 매달려서 807번을 실패하고 808번에 성공한 세계적인 숙취해소제를 만들어낸 거죠.
아, 음, 음. 아, 그래서 808.
그래서 그 숙취해소제가 한국에서는 그걸 뭐 팔 수 없다 그래서 제가 헌법재판을 하고, 그래서 이제 헌법재판에서 승소를 해서 지금 그 제품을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저 가나 가봉까지도 마켓에 가면은 제품이 진열되어 있는 걸 보면 대한민국의 발명품이 얼마나 세계에 널리 가 있는가를 실감할 수 있습니다.
네. 야, 진짜 대단하세요, 회장님. 아, 근데 우리 회장님은 이제 이렇게 발명가이시기도 하지만 또 우리 직원들의 가정을 또 책임지시는 한 회사의 CEO시잖아요.
네.
힘든 시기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대기업들이 그 자기네들이 못 만드는 거를 만들어냈더니 OEM 방식으로 생산하자고 해가지고 기술만 빼가려고 하는 기업들이 많았습니다. 정말 참 기가 막힐 일이죠. 대기업이 기술 개발에 몰두하지 않고 중소기업이 개발한 기술을 빼가려고 하는 그 얄팍한 우리나라의 대기업, 정신 차려야 합니다. 이래가지고는 세계화가 될 수가 없지요. 참 초창기에 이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데 우리나라 식품의약품안전청으로부터 수없이 많은 단속을 당해서 도산의 지경까지 갔었죠. 그래서 정말로 중소기업에서 상상도 못하는 헌법재판을 해서 당당하게 전원일치 합의로 우연 판결을 받아서 회사를 기사회생시켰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이제 다가 아니죠. 그렇게 하고 났더니 국세청에서 세무조사가 나왔어요.
한 40명이 나와서 정말로 그냥 막 몰아치기 식으로 와서 정말 중소기업이라고 그냥 서류를 다 뺏어가서 130억이라는 엄청난 과세를 했습니다.
네.
그런데 저는 탈세한 적이 없어요. 또 탈세를 시켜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당당히 재판을 해서 세금은 물론 이자까지 다 돌려받았습니다. 돌려받아서 그 이자 가지고 춘천에서 인하공대 학생들이 봉사 나갔다가 매몰된 데다가 1억 원은 위로금으로 주고 나머지는 지뢰로 부상당한 많은 사람들에게 위문금을 줬습니다. 그렇게 하고 나머지는 뭐 많은 장학금을 주고 그랬죠.
네. 정열, 정직, 그리고 정성. 남종현 회장의 주식회사 그래미의 사훈이다. 세상은 발명으로부터 시작된다는 신념으로 열정과 정직으로 달려온 인생. 이러한 K발명가의 뚝심과 의지는 외환위기 절정기에 807번의 실패 후 808번째, 드디어 한국인의 숙취를 책임지는 발명품을 만들어냈다. 하지만 음주 전후 숙취 해소 표시를 금지하는 등 15건의 고소고발 상황과 100일 넘게 이어진 세무조사 등 인생 최대의 위기와 마주한 남종현 회장. 그는 정열, 정직, 그리고 정성이라는 기업의 가치를 잊지 않고 절대 좌절 앞에 무릎 꿇지 않았다. 그리고 재판관 전원일치 위헌이라는 판결로 위기를 기회로 극복해내며 11개국 국제특허와 해외 수출을 이끌어냈다. 네, 우리 회장님은 제품에도 팍 나오시고 또 광고에도 얼굴이 탁 나오시고요. 그러니까 우리 전 국민의 그 머릿속에 회장님 얼굴이 딱 새겨져 있다고 해도 <laughs> 과언이 아닌데 그 숙취해소 음료 광고 아직도 회자가 되고 있거든요.
고맙습니다.
그 광고가 나오게 된 그 계기도 좀 궁금합니다.
아, 저 사람이 만든 거는 믿을 수가 있다. 그래서 모든 소비자들이 제 얼굴을, 제품을 보지 않고 제 얼굴을 먼저 찾아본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굉장히 그 부담을 느끼고 사는데 어딜 가든지 광고에 많이 나왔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저를 더 먼저 알아보고 그럽니다. 그래서 그 흥겨운 노래도 가볍게 처리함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들이 어린아이들까지 쉽게 따라 부를 수 있는 이런 걸로 기억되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우리 회장님 뵈니까 진짜 발명왕이라는 수식어도 참 잘 어울리시지만 또 다른 별명, 긍정왕, 유쾌왕, 네, 이런 별명을 좀 붙여드리고 싶은데 <laughs> 이런 긍정의 에너지를 좀 전하기 위해서 다양한 기부 활동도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욕심을 버려야지요. 그래서 자기가 벌어들인 거를 나만 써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면 이거는 발사 마음이 삐뚤어진 것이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나보다 남을 더 생각하는 것, 또 사회를 생각하는 것, 그리고 봉사를 어떤 무슨 우리가 최초의 봉사자가 심봉사 아닙니까? 그래서 난 심봉사가 공양미 300석을 눈을 뜨기 위해서 내놨지만은 그런 봉사를 우리는 지금 하고 있습니다. 눈을 뜨기 위한 봉사가 아니고 어렵고 힘든 곳을 우선적으로 도와서 그 사람들이 함께 더불어 살 수 있는 세상, 이걸 만드는 게 저는 봉사하고 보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 최일도 목사가 하는 바포 운동본부, 대한적십자사, 전국제야구 구호협회, 또 고액 기부자들이 하고 있는 아너소사이어티 운동, 이런 것들이 참 세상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데서 좋은 일을 하고 있죠. 제가 그거를 위해서 제가 번 것에 정말 많은 부분을 그런 곳에 쓰고 있습니다. 기업의 존재 이유는 사회를 즐겁게 하고 사회를 건강하게 하고 사회가 모두가 다 함께 사는 이런 것을 만들어가는 것. 그래서 지역에 있는 모든 학생들에게 자금도 주고 불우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그래서 그 기업들이 함께 사회와 같이 동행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는데 큰 의미이고 또 우리가 살아가면서 해야 할 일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갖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네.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든 우리 인생 동기분들, 그리고 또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 나갈 인생 후배들에게 한마디씩, 예, 회장님 좀 전해주세요.
태어나서 6.25 전쟁을 겪고 또 우리나라 이승만 대통령서부터 문재인 대통령까지 다 겪었습니다. 사람들은 누구에게나 각자가 그 원하는 삶에 대한 그 기회가 주어진다고 나는 생각을 해요. 그러나 마냥 기다리는 사람에게는 그 기회가 오지 않는다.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기회가 오는 것이 아니라 기회는 항상 오고 있는데 그거를 잡지 못하는 것이 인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그 계획보다 실천이 중요하다. 지금 시작하는 것이 가장 여러분들 인생에서 빠른 시작이다, 저는 생각을 하고 삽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갈까 말까 할 때는 가라. 살까 말까 할 때는 사지 마라. 말할까 말까 할 때는 말하지 마라. 줄까 말까 할 때는 줘라. 먹을까 말까 할 때는 절대로 먹지 마라. 이런 신조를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면 여러분들 모두가 행복의 앞잡이, 또 성공의 길잡이, 그리고 희망과 행복이 함께하는 세상을 살아갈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네. 이 자리를 좀 마무리하면서 한 가지 더, 예, 우리 회장님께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인생 question. <laughs> 우리 회장님께서 생각하시는 인생이란 무엇일까요?
인생 뭐 있습니까? 그 답을 알고 있는 사람이 이 지구상에 있을까요? 정답은 알고 있지 못하지만 산수를 살아가는 인생 선배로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인생 살아가는 이야기를 한다고 생각을 하면, 한 장 한 장 자신만의 삶을 페이지에 적어나가고 죽음으로 그 책을 탈고하게 한다고 하면 후대 많은 사람들이 그 책을 평가하겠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나만이 할 수 있다는 생각을 저버리고 모든 사람이 함께 할 수 있다는 그런 정답을 찾으려고 한다면 모든 사람들은 행복의 앞잡이가 될 것입니다. 인생은 답은 없지만 삶을 끝자락에서도 오늘 심은 이 나무가 자라서 나를 위해서, 남을 위해서, 또 후세를 위해서 달콤한 열매와 그늘을 만들어 준다고 하면 이보다 더 행복한 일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지금부터 새롭게 삶을 사십시오. 그 삶을 가치 있는 것이라고 모든 사람들이 생각한다면 정말로 좋은 삶이 될 것입니다.
공감과 화해 대신 불신과 불통으로 점철되는 이 시대에 가장 필요한 정신은 무엇일까? 부강한 대한민국을 일궈온 인생 선배들에게는 무한한 자신감을, 더 나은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인생 후배들에게는 깊이 있는 자존감을 일깨워주는 이 시대 긍정왕. 유쾌한 회장님 남종현. 아직 인생은 question. 하지만 인생은 매일이 시작이고 도전이라 답하는 그의 인생 스토리에 우리도 긍정과 행복의 에너지를 흠뻑 받아본다. 어둠이 깊을수록 여명은 더욱 환하다. 깊고 어두운 터널을 뚫고 더욱 밝은 세상을 펼쳐갈 우리의 인생을 위해.